자연에는 이상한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가장 강했던 놈들이 먼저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빙하기가 끝났을 때 북미에서 가장 크고 가장 강했던 개과 동물은 멸종했고 가장 평범해 보이던 늑대는 지금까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의 차이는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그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약 1만 3천 년 전 북아메리카 대륙에는 지금은 사라진 포식자가 있었습니다. 다이어울프라고 불리는 이 동물은 당시 기준으로 보면 완벽에 가까운 사냥꾼이었죠. 몸무게는 평균 68kg, 현대 회색 늑대보다 대략 15에서 20% 정도 더 컸고 턱 힘은 상당히 강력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화석 기록을 보면 이들의 이빨은 두껍고 튼튼했고 뼈를 씹어 부수는데 최적화되어 있었거든요. 문제는 이 완벽함이 특정 조건에만 맞춰져 있었다는 겁니다. 다이어울프는 당시 먹이로 이용 가능했던 대형 초식 동물에 더 적합한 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들소, 말, 나무늘보 같은 거대한 먹잇감들이 평원을 가득 채우던 시절에는 최고의 전략이었죠. 하지만 빙하기가 끝나면서 이 대형 동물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선택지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식단을 바꾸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남은 대형 먹잇감을 놓고 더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이어울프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봐야겠죠. 이미 그들의 몸은 큰 먹이를 잡는 데 최적화되어 있었으니까요. 화석을 보면 시간이 갈수록 부상 흔적이 늘어납니다. 경쟁이 심해졌다는 뜻이죠. 강한 턱은 여전히 강했지만 먹을 게 없으면 소용이 없었습니다. 반면 같은 시기, 같은 땅에서 살던 회색 늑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이들은 다이어울프만큼 크지도 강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한 가지 장점이 있었습니다. 뭐든 먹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큰 먹잇감부터 작은 동물, 필요하면 썩은 고기까지 가리지 않았습니다. 유연성이 있었던 겁니다. 환경이 바뀌면 식단도 바꿨고 먹잇감이 줄어들면 사냥 방식도 조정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들이 인간과의 거리를 조절할 줄 알았다는 점입니다. 당시 인간은 북아메리카 전역으로 퍼져 있었고 인간 활동이 남긴 흔적 주변에는 간헐적으로 남아 먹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회색 늑대는 인간을 공격하지도 않았지만 완전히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인간이 남긴 것들을 활용했습니다. 치아 분석을 보면 일부 개과 동물은 인간이 남긴 찌꺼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는 초라한 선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생존에는 충분했습니다.
다이어울프와 회색 늑대의 차이는 결국 선택의 폭이었습니다. 한쪽은 최고의 먹잇감만 노렸고 다른 한쪽은 먹을 수 있는 건 뭐든 먹었습니다. 환경이 안정적일 때는 전자가 유리했지만 환경이 급변하는 순간 후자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더 있습니다. 협동이라는 카드를 꺼낸 종들 말이죠. 승냥이가 대표적입니다. 이들은 무리를 지어 사냥하는 걸로 유명한데 개체 하나하나는 약하지만 팀워크로 큰 먹잇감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언뜻 보면 완벽한 전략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함정이 있었습니다. 무리가 커질수록 한 마리당 돌아가는 양이 적어지고 조율도 어려워집니다. 무리 사냥은 강력하지만 먹이가 풍부해야 유지됩니다. 다이어울프처럼 특정 조건에 너무 맞춰진 거죠. 반면 회색 늑대는 무리 크기를 상황에 맞춰 조절했습니다. 먹잇감이 많을 때는 큰 무리를 이뤘지만 적을 때는 작은 가족 단위로 흩어졌습니다. 심지어 혼자 다니는 늑대도 있었죠. 고정된 팀 크기가 아니라 유동적인 협력 방식을 택한 겁니다. 이 차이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승냥이는 무리가 곧 생존 전략 그 자체였지만 늑대는 무리를 도구로 썼습니다. 필요하면 쓰고 필요 없으면 버렸죠. 감정적으로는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생존 측면에서는 훨씬 합리적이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늑대가 사냥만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은 필요에 따라 청소부 역할도 했습니다. 다른 포식자가 남긴 사체를 먹기도 했죠. 자존심 같은 건 없었습니다. 먹을 수 있으면 먹는 거였습니다. 그럼 다시 다이어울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들은 왜 식단을 바꾸지 못했을까요? 단순히 고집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몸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었으니까요. 다이어울프는 짧고 강력한 돌진에 특화되어 있었고 회색 늑대는 지구력이 좋았습니다. 오래 쫓아가서 먹잇감을 지치게 만드는 방식이었고 이 방식은 먹잇감의 크기에 크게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유전자 분석 결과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다이어울프와 회색 늑대는 외형상 비슷해 보였지만 유전적으로는 생각보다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각자 다른 방향으로 진화했던 거죠. 이 차이가 중요한 이유는 회색 늑대가 훨씬 다양한 환경을 경험했다는 점입니다. 여러 조건에 적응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유연성이 몸에 배었을 겁니다. 반면 다이어울프는 비교적 안정적인 환경에서만 살았고 그만큼 특화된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환경이 안정적일 때는 특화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환경이 바뀌면 특화는 약점이 됩니다. 다이어울프가 겪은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빙하기 말기 북미 대륙의 대형 동물들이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을 때 다이어울프에게는 선택지가 거의 없었습니다. 몸은 여전히 큰 먹잇감을 잡기에 최적화되어 있었고 작은 동물을 쫓기에는 너무 무겁고 느렸습니다.
화석 기록을 보면 다이어울프의 마지막 흔적은 약 1만 3천 년 전을 전후해 사라집니다. 정확히 빙하기가 끝나고 대형 초식 동물들이 사라진 시기와 겹치죠. 같은 시기 회색 늑대는 오히려 분포 지역을 넓혀가고 있었습니다. 북미뿐 아니라 유럽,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각 지역의 환경에 맞춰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적응했습니다. 이 적응력은 단순히 먹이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드러났죠. 일부 회색 늑대는 인간 거주지 근처에서 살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인간에게 의존하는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결국 개의 조상이 됩니다. 중요한 건 일부 늑대가 인간 곁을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결과적으로 생존에 유리했다는 거죠. 반면 야생에 남은 늑대들은 여전히 육식 위주의 식단을 유지했지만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했습니다. 완벽한 육식동물은 아니었지만 그래서 살아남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패턴이 보입니다. 살아남은 종들의 공통점은 완벽함이 아니라 적당함이었다는 겁니다. 다이어울프는 대형 사냥에 완벽했고 승냥이는 팀 사냥에 특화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늑대는 뭐 하나 완벽하지 않았죠. 그저 여러 가지를 적당히 할 수 있었을 뿐입니다. 적당함은 약점처럼 보이지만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최고의 강점이 됩니다. 한 가지 방법이 막히면 다른 방법을 쓸 수 있으니까요. 다이어울프에게는 plan B가 없었지만 늑대에게는 plan G까지 있었던 겁니다. 고고학 기록을 보면 인간과 개의 관계를 보여주는 흔적들이 나타납니다. 약 1만 6천 년 전 독일에서 발견된 강아지 화석은 두 명의 인간과 함께 묻혀 있었습니다. 죽음 이후에도 함께 있기를 바랄 정도로 가까운 관계였다는 겁니다. 반면 다이어울프는 인간과 어떤 관계도 맺지 못했습니다. 아니, 맺을 필요를 느끼지 못했을 겁니다. 당시 기준으로 이들은 완벽한 포식자였고 인간 같은 약한 존재에게 의지할 이유가 없었죠. 하지만 그 자신감이 결국 한계가 됐습니다. 자연은 완벽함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응력을 보상하죠. 가장 강한 턱을 가진 종이 아니라 가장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종이 살아남았습니다. 가장 큰 무리를 이룬 종이 아니라 무리 크기를 조절할 줄 아는 종이 살아남았습니다. 현대에 와서 보면 늑대는 여전히 야생에서 살고 있고 개는 인간과 함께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둘 다 회색 늑대에서 갈라진 계통이지만 선택이 달랐고 결과도 달랐죠. 하지만 공통점은 있습니다. 둘 다 유연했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다이어울프를 되살렸다는 발표도 나왔지만 과학자들 사이에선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이미 한번 이 선택을 탈락시켰습니다. 1만 3천 년 전에 말이죠.
결국 중요한 건 강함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어떤 먹이를 선택하느냐, 어떤 크기의 무리를 선택하느냐, 인간과 어떤 거리를 선택하느냐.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어떤 종은 살아남고 어떤 종은 사라졌습니다. 다이어울프는 최고의 사냥꾼이었지만 최악의 생존자였습니다. 승냥이는 완벽한 팀을 만들었지만 팀이 무너지면 함께 무너졌습니다. 늑대는 뭐 하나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최적화는 평상시엔 이기지만 위기엔 먼저 무너집니다. 자연은 강한 종을 남기지 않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종을 남깁니다.